말씀으로 오신 예수 안에 생명이 들어있다라고 선언한 요한복음 일 장의 말씀이 지금 그대로 반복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무익한 육은 뭐겠어요? 무익한 육, 살리는, 살려주는 그 말씀, 영과 반대되는 무익한 육. 말씀을 표피로만, 육의 영역의 안목으로만 바라보는 거. 그건 육이란 말이에요. 육의 안목으로 말씀을 보게 되면 모든 게 도덕과 윤리가 돼요. 그리고 사람들이 이 세상을 어떻게 살면 보다 훌륭한 인간으로 살 수 있는가에 대한 처세술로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그건 무익하다는 거예요. 살리는 건 진짜 말씀이라는 거예요. 영이에요, 그게. 그러니까 이 영은 사람을 살려낼 수 있는 유일한 거예요. 말씀은 사람을 살려낼 수 있는 유일한 거란 말이에요. 근데 영이 곧 말씀이요 생명이라고 그랬잖아요. 따라서 말씀은 예수로만 결론이 나야 되죠. 예수 안에만 생명이 있고 예수가 말씀이니까. 그러면 모든 말씀을 읽을 때 여러분이 거기에서 예수를 끄집어낸다면 그게 뭐겠어요? 그리고 삶을 살면서 모든 게 다 아, 예수의 십자가 아니면 나는 존재도 아니야 라는 이 예수로 여러분의 삶이 결론이 나면 뭐예요? 여러분의 삶과 여러분이 말씀을 갖고 여러분이 뭐를 낳는 거예요? 예수를 낳는 거예요, 그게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말씀을 통하여 도덕과 윤리나 아니면은 여러분에게 강요되는 어떤 규범, 아니면 세상을 어떻게 하면 멋지게 살까에 대한 처세술 이런 걸로 읽게 되면 그거는 무익하게 되는 거예요. 성경은 생명이신 예수에 관해서만 기록되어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그러잖아요. 너희들이 성경에서 영생이 있는 줄 알고 성경을 상고하는데 나에게는 안 오는구나. 왜? 성경이 나에 대해서 기록한 것인데 도대체 거기서 영생을찾는다고 공부는 하는데 그리고 영생을 가졌다고 하는데 왜 나한테는 안 오냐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육으로, 육의 안목으로 말씀을 보는 자들에게 하는 일갈인 거예요, 이거요.